안녕하세요, 물벼룩시장입니다. 오랜만에 우리 막구피들 보여드리려고 촬영하는 와중에 우리 강아지가 들어왔어요. 강아지가 나이가 있어서 기관지가 좀 답답합니다. 이 믹스구피의 재미는 바로 랜덤 구피. 여기 보면 알비노들도 꽤 있어요. 눈이 알비노인 아이들. 왜냐면 저희가 네슈아랑 알풀을 섞은 애들이 좀 있어가지고 보면 이런 애들 알풀인데도 있는 아이들도 있고, 그리고 요즘 최근에 좀 생긴 애들이 황금색, 금색, 이런 노랑 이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옆에서 보면 이런데 위에서 보면 진짜 머리통이 위에서 보면 진짜 금빛인 아이들이 있어요. 보이시면 그죠? 노래요. 노래가지고 예쁩니다. 특히 머리통이 예쁘, 노라니까 위에서 보면 빛을 받아가지고 훨씬 더 금빛의 느낌이 있어요. 최근에 믹스를 보면서 예쁘다고 생각했던 아이는 바로 밥 먹을 때 찍지 말 걸 그랬나? 바로 저 아이예요. 이 아이, 저 뒤에 이 아이. 이 아이의 꼬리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거 시기를, 이 아이, 이 아이. 이 아이가 꽤 예쁩니다. 요즘 봤을 때 머리는 노랗고 꼬리는 되게 특이해요. 약간 빨간색이 있는데 뒤에 있네. 잃어버렸다. 예, 저 아이가 좀 예쁘더라고요. 딱 보면 꼬리가 예쁘게 반점처럼 하얀색, 빨간색이 좀 반점처럼 있어가지고 예쁘더라고요. 다른 아이들도 좀 골드빛이 있어가지고 좀 예쁩니다. 다른 아이들도. 네슈아 믹스 애들도 예쁘고요. 약간 뭔가 얼음 같아. 물고기 자체가 좀 얼음 같아요. 얼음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쵸? 저기 있다, 저기. 요즘은 저 아이가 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저 아이. 꼬리가 예쁜 아이. 지금 밥을 붙이고 찍다 보니까 애들이 밥 먹느냐고 정신이 없네요.
다시 한번 보면 꼬리가 하얀데 빨간 반점이 있는 아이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예, 얘가 좀 예뻐요. 노랗고 꼬리도 예쁘고 얘가 좀 예쁩니다. 요즘 볼 때 야, 꼬리가 진짜 예쁘다. 꽃핀 것처럼. 그쵸? 이게 바로 믹스구피의 맛이죠. 이 아이. 오늘은 이 아이의 소개가 사실 이 영상의 목적이었습니다. 이 아이 사라졌네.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